안녕하세요. 랑랑랑 즐거운 수학의 김락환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능 문제를 통하여 실력 향상을 꾀하는 시간, 2014학년도 확률과 통계 문제를 발췌해봤습니다. 함께 공부해가면서 배운 이론들 점검하고 진정으로 응용력 키워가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5번 자연계 문제부터 시작합니다. 두 사건 A, B에 대하여 주어진 식들이 좀 지금 나와 있는데, 요건 이제 집합에서 A 여집합 합 B 여집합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 이게 이제 드모르간 법칙을 이용하면 A 교집합 B 여집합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죠. 자, 이런 확률들이 5분의 4다. 이런 얘기는 그냥 가볍게 A 교집합 B의 확률이 얼마다? 5분의 1이다. 이렇게 좀 생각해 갈 수 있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A 여집합 확률을 물어봤는데요. A 확률을 좀 구해간다라고 좀 생각해 주면 되겠죠. 벤 다이어그램을 좀 이렇게 좀 생각해 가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좀 교집합 확률이 나와 있는데요. 요 교집합 확률에다가 교집합 확률이 이 부분이 되죠. 그 다음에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 확률 부분, 요쪽 파트 부분, 여기 둘을 좀 합치면 A 확률이 되겠죠. 자, 이런 부분이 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교집합 5분의 1 되어 있고요. 주어진 부분들 4분의 1 이렇게 좀 주어져 있으니까 이게 그러면 얼마인가요? 20분의 5, 4 해서 이제 9 이렇게 처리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A 확률을 구했죠. 그렇다면 여집합 확률은 전체에서 빼면 되는 거니까 20분의 11입니다 라고 구해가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집합에서 뭐 이렇게 드모르간 법칙 적용하고 그 다음에 A라는 확률 자체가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봤을 때 이 두 부분을 좀 합친 부분이다 라는 사실, 이런 거 간단한 내용들. 하지만 이제 뭐 수식으로 돼 있으니까 조금 <laughs> 이게 좀 잘 안 보이면 안 될까요? 뭐 평상시에 연습은 좀 해주면 되겠습니다. 인문계 7번 문제 시작합니다. 두 사건 A, B가 서로 독립이고 감사합니다. 확실하게 뭐 두어진 <laughs> 사건 사이의 관계가 좀 주어져 있군요. A 확률, B 확률 주어져 있고, 자, 교집합의 확률 구해달라고 하겠습니다. 뭐 독립이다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B의 여집합의 확률 이런 부분들은 자, A 확률에다가 B의 여집합의 확률을 이렇게 좀 곱하기 하면 된다라는 부분들, 뭐 독립일 때 좀 성립하는 이론이니까 이 부분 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A 확률 3분의 1 좀 주어져 있고요. B 확률이 주어져 있는데 B의 여집합의 확률이니까 3분의 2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9분의 2 해서 더 가볍게 풀 수 있는 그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독립이라는 전제 조건 깔려있는 부분들 정확하게 좀 잘 기억해서 교집합의 확률이 어떻게 계산된다? 곱하기 각각의 곱하기로 계산된다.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학습해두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함께 살펴봅니다. 이항분포를 따르고 역시 또 고맙습니다. 확실하게 어떤 분포인지 알려져 있죠. 자, 이때 평균 제곱한 거와 분산 결과가 좀 같아진다. 이런 얘기가 되겠나요? 자, 이항분포에서 평균은 NP, 분산은 NPQ 이렇게 계산된다는 사실을 좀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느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9 그러니까 9P 이렇게 해서 제곱해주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9P에다가 Q, 1-P를 좀 이렇게 곱하기 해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9P가 하나가 좀 이렇게 좀 소거가 되는 거니까요. 9P는 equal 1-P 이렇게 처리되게 되면 10P는 equal 1 이렇게 처리된 거니까 가볍게 이제 P 값은 이제 10분의 1입니다 라고 해서 구해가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뭐 이항분포라는 사실 확실하게 좀 알려져 있고, 이항분포에서 평균 분산 구해가는 방법 어떻게 계산되는지 좀 기억하고 있으면 무난히 풀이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연계 9번 문제 함께합니다. 숫자 1, 2, 3, 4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5개를 택합니다. 4라는 숫자가 1개 이하가 들어간다. 4에 이제 제한 조건이 있군요. 그러면 4라는 부분들이 아예 없을 때, 그럼 이제 1, 2, 3 요 부분들을 가지고 선택해야 되는데, 뭐 선택한 개수를 A, B, C라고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좀 이제 4라는 부분이 선택이 안 된다면 이 부분에서 5개를 좀 골라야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4라는 부분들이 한 번 이렇게 좀 사용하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 부분들은 뭐 4번을 선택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서로 다른 3개 중복을 허락해서 5개를 선택하는 가지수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3H5 중복 조합 이론이 되겠네요. 이렇게 좀 처리되는 그런 문제. 8에다가 7 combination 5가 되는 거니까 7 combination 2가 되겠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죠? 7, 6, 6이 약분되니까 3, 7, 21 처리되는 그런 항목이 되겠고요. 요거는 서로 다른 3개 중복 허락해서 4개를 선택하는 가지수 7에 6 combination 4는 이제 6 combination 2 이렇게 처리되겠고, 그럼 3, 5, 15 이렇게 처리되겠죠? 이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럼 뭐 정체의 정답은 뭐 36 해서 구해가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제한 조건 4라는 숫자 부분들의 제한 조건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죠? 그래서 4를 선택하지 않을 때, 4를 이제 한번 선택할 때, 이제 나머지 선택하는 이제 가지수 중복 허락한다라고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이런 뜻 파악하게 되면 무난히 풀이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되셨죠? 주어진 문장 정확하게 잘 읽어서 우리가 배운 내용들 꼬박꼬박 이제 꼼꼼하게 좀 잘 적용하는 부분들이 이 문제의 좀 핵심이 되겠습니다. 함께 살펴볼 문항은 인문계 12번입니다. 어느 약품 회사가 생산하는 약품 한 개의 평균 용량은 평균의 M, 표준 편차가 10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생산한 약품 중에서 25개의 병을 골라 추출해가지고 표본 평균을 구했다 이런 얘기가요. 표본 평균이 2000 이상일 확률들을 구해봤더니 0.977가 되었습니다. 평균을 좀 구해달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호, 그런 건가요? 표본 평균이니까 X바가 되겠죠. X바가 2000 이상이다 이런 확률이 되는 건가요? 되겠습니다. 그럼 뭐 표준화만 좀 정확하게 잘하면 되겠죠. Z값 이렇게 되는데 좀 어떻게 되나요? 자, 지금 이 25개를 추출했죠. 루트 n, 그러니까 루트 25 처리가 됐고, 표준편차 시그마 10 이렇게 처리되는 그런 항목 2000 마이너스 m 이렇게 처리해주면 되겠죠. 이런 확률들을 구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확률이요, 좀 이렇게 됐을 때 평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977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상당히 좀 여기 2000 이렇게 써져 있는데 이게 좀 확률이 좀 커야 되는 거죠. 그럼 이제 0.5에다가 977이 했으니까 477이 되는 거니까 2 이런 부분들이 좀 더하게 되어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군요. 됐습니까? 자, 그렇다면요, 이 부분들이 5분의 10이니까 2분의가 되겠고 2000 마이너스 m 해준 요 지금 이제 표준화 값에 해당하는 이 부분들이 얼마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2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뜻이 되겠군요. 그러면 m이라는 것은 2000에다가 더하기 4 이렇게 쳐주면 되겠죠. 이런 형태. 그렇다면 뭐 평균은 뭐 2004였습니다. 이렇게 구해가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뭐 수식으로 이제 뭘 간단하게 좀 처리해서 살펴봐도 되는데 뜻 파악이 좀 잘 안 되면 이렇게 좀 살짝 이제 네, 그래프랄 것도 없는데 이 부분 그려서 이제 뜻 파악을 조금 진행해주면 되겠고요. 그렇게 되게 되면 문제 이제 이 확률들하고 좀 연결시켰을 때 우리가 그렇게 표준화 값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들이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런 부분들을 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항목이니까요. 뭐 뜻 파악이 조금 뭐 그냥 좀 정확하게 잘 이해돼서 수식으로 좀 가능하면 그냥 수식으로 끝내도 되고요. 저 잘 안 되면 이렇게 저처럼 이제 살짝 좀 <laughs> 메모 좀 남겨가지고 정확한 표현을 좀 정확하게 이해한 다음에 풀이를 진행해 가면 되겠습니다. 15번 문제 살펴봅니다. 주머니 A에는 흰 공 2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흰 공 하나, 검은 공 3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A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서 흰 공이면 흰 공 2개를 B에 좀 넣고 검은 공이면 검은 공 2개를 주머니 B에 넣습니다. 주머니 B 상황이 좀 바뀌는군요. 주머니 B에서 한 개를 꺼냈을 때 그 공이 흰 공일 확률을 구해달라 라고 되는데 뭐 A 주머니에서 <laughs> 어떤 공을 꺼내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자, 흰 공을 꺼냈다라면은 5개의 공 중에서 흰 공이 2개니까 5분의 2 이런 확률이 되겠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뭐 B 주머니에 있는 공 개수가 4개에서 이제 6개로 좀 바뀌죠. 바뀌는데 흰 공 개수가 2개 늘어나니까 흰 공 꺼낼 확률이 6분의 3 이렇게 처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 검은 공이었다라고 처리되면 뭐 주머니 공 개수는 좀 바뀌어가는데 흰 공 개수는 여전히 한 개죠. 검은 공 개수만 좀 늘어나는 거니까 이렇게 6분의 1 이렇게 처리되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뭐 앞에 거에 따라서 뒤에 부분들에 뭐 같이 좀 영향을 받습니다. 이런 거죠. 앞에 이제 무엇을 했냐에 따라 뒤에 부분들이 영향을 받는다. 이런 부분들 조금만 처리해가면 되겠습니다. 뭐 30분의 2, 3은 6에다가 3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30분의 9가 되겠고 3으로 좀 약분하면 되는 건가요? 10분의 3 해서 결과는 또 깔끔하게 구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10분의 3 처리됐죠? 자, 뭐 앞에 거에 좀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되는데 뭐 그렇게 뭐 너무 어렵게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죠. 자연스럽게 꺼낸 다음에 뒤에 있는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바뀐 상황 부분들 이해해서 확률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뭐 그냥 무리 없이 또 풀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뭐 단원의 확률에 뭐 곱셈 정리가 이용됐습니다. 뭐 앞에 거에 영향을 받는 뭐 종속입니다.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것이 가장 그냥 무난한 풀이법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검은 공을 꺼냈을 때 뒤에 이제 B 주머니에다가 검은 공 2개를 넣는 거니까 주머니 바뀐 상황을 이렇게 이해해서 풀이를 좀 진행하면 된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것이 가장 무난한 풀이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락쌤과 2014년 수능 문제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16번 자연계 문제 살펴봅니다. 닫힌 구간에서 정의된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연속입니다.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k값을 구해달라라고 했는데요. 0부터 a까지 확률을 구해가면 자, kx제곱이고 기대값이 1이다 이런 얘기인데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교과 과정에 이제 포함됐다 안 됐다.
조금 이제 변화가 있는 뭐 그런 형태가 되겠군요. 자, 문제 A까지 적분한 거니까요. 적분 뭐 0부터 A까지 하게 되는 거니까 주어진 식에다가 A를 좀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 이제 KA 제곱 이렇게 처리되는데 확률의 총합이니까 1입니다 라는 간단한 관계식이 좀 나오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0부터 X까지 이제 확률을 구해간다 이런 부분들은요. 저 integral 그래서 이제 확률 밀도 함수를 이제 f라고 해주면 ftdt 이렇게 되는 이 부분들이 지금 이제 kx제곱 이렇게 좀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미분을 통해서 fx를 구하게 되게 되면 2kx다라고 해서 우리가 좀 확률 밀도 함수를 좀 이렇게 좀 <laughs> 알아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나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기대값을 구해간다 이런 얘기는 좀 어떻게 되는 건가요? 0부터 a까지 이렇게 처리했을 때 x, fx, dx 이렇게 좀 처리를 해가야 되는 거죠. 함수에다가 이제 x를 곱하기 해서 변수를 곱하기 해서 적분해야 됩니다. 이런 내용. 자, 이 과정이 이제 교과 과정이 이제 포함됐다 안 됐다 이런 부분들이니까 여기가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0부터 a까지 함수식을 갖다 대입해주면요, 이 kx 제곱 이렇게 처리가 되는 항목이 되겠고요. 뭐 적분을 해주면 그건 적분이 어렵지가 않죠. 3분의 2 k가 되겠고 뭐 a 세제곱이 되겠습니까? 세제곱 이렇게 처리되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됐죠? 기대값인데 이 기대값이 1이다 라고 돼 있으니까 이렇게 뭐 관계식이 되겠고, 문제에서 ka 제곱이 1이다 라고 했으니까 ka 제곱을 대입하면 어떻게 된가요? 3분의 2 ka 제곱 대입하고도 a가 하나 남죠? 그러면 1 이렇게 처리되는 항목. 그럼 a 값은 이제 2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아이고, K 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럼 A 값을 구했네요. <laughs> A 값이 2분의 3 이렇게 나왔으니까 2분의 3을 대입하면 4분의 9 K는 equal 1 이렇게 처리된 거니까 K 값은 뭐 역수치 해가지고 뭐 9분의 4 해서 한 번 더 연산을 진행하면 되겠죠. 자, 뭐 큰 흐름틀에서 보게 되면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닌데 이 부분들이 대한민국 교과 과정에 좀 포함됐다 안 됐다 조금 <laughs> 변화가 있는 거니까 뭐 교과 과정에 포함됐다면 학습을 좀 열심히 하시면 되겠고요. 포함이 안 됐다면 뭐 하지 않아도 되는 뭐 그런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확률 자체가 좀 문제에서 나와 있는데 확률식이 좀 나와 있으니까요. 확률의 총합은 2다라는 그런 관계식 좀 하나 돼 있겠고, 이 확률식 적분해서 나온 결과니까 미분해서 확률 밀도 함수를 좀 이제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평균 구할 때 이제 변수에다가 확률 밀도 함수 이렇게 구해서 이제 적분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니까. 자, 요식에 이렇게 대입하기 위해서 이제 fx 이렇게 구해간 부분들, 이런 부분들만 조금 신경 쓰게 되면 무난히 풀이 가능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18번 문제 살펴봅니다. 흰색 탁구공, 주황색 탁구공이 있습니다. 이걸 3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각 학생이 탁구공을 각각 한 개 이상씩 갖도록 이제 나눠준다라고 돼 있네요. 알겠습니다. 탁구공 같은 색이니까 뭐 구분이 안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각 학생이 받은 탁구공의 개수를 A 더하기 B 더하기 C 해주면 이게 8개입니다 라고 좀 생각해가면 되겠습니다. 근데요, 이제 하나씩은 좀 받아야 되는 거니까 A 부분들은 이제 A prime 플러스 1 이렇게 좀 이런 형태로 좀 치환해서 A prime 더하기 B prime 더하기 C prime은 결과는 5 이런 형태로 좀 바꿔줘야 되겠죠. 이제 문제에서 이제 이렇게 한 개 이상 받도록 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중복조합이 되게 되면 이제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좀 표현해 들어가는 형태로 좀 맞춰가는 부분들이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들이 3, H, 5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8에 7 combination 5는 2가 되겠고, 그러면 21가지입니다. 라고 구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황색 탁구공은요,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렇게 부분들이 뭐 7이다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지금 자연수 순서쌍 이런 형태 되니까 x prime 더하기 y prime 더하기 z prime 111 이렇게 좀 주는 형태의 개념이니까 4를 빼서 이제 아이고 3을 빼서 4 처리 가면 되겠고요. 그렇죠. 계산 좀 비슷할 뻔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3H4 서로 다른 3개 중복 허락하여 4개를 선택하는 가지수 이렇게 좀 처리해야 되겠고, 7의 6 combination 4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6 combination 2 해서 15 이렇게 해서 결과 나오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이제 21 곱하기 15 이렇게 좀 처리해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되는 거예요? 15 이렇게 처리해주면은 5 1은 5에다가 5 2 10에다가 21 이렇게 처리되니까 결과는 이제 315입니다. 라고 해서 결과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315 가지수 5번이 답이 돼가는 그런 내용. 자, 뭐 중복 조합인데요. 뭐 한 개 이상 같도록 한다라는 부분들에 이제 초점을 맞춰가면 되겠죠. 자, 우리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중복 조합이 형태의 식을 세워갈 때 이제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드디어 이제 음이 아닌 정수 문제에서 이제 A prime 이런 것도 이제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좀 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간다는 사실이 문제의 핵심이 된다는 거 좀 정확하게 좀 잘 기억하면서 한번 풀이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23번 자연계 문제 살펴봅니다. 어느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50명의 동호회원 중 완주한 회원수, 기권한 회원수가 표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되어 있네요. 참가한 회원 중에서 딱 선택했는데 여성 회원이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완주했을 확률을 구해달라라는 이야기. 자, 여성이었다는 전제 조건에 마라톤 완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와, 조건부 확률이 나온 거죠. 조건부 확률이라는 사실을 얼마나 정확하게 잘 아느냐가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성이란 전제 조건이니까요. 여성 인원수가 이렇게 좀 합치면은 15명이 되겠고, 그 중에 이제 완주한 회원은 9명 이렇게 처리되면 되겠죠. 네, 그럼 이제 계산은 좀 아주 깔끔하게 끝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약분을 해주면 되겠죠. 3, 그러면 3, 5, 5분의 3 이렇게 처리되는 건가요? 3, 3은 9 이렇게 처리해서, 자, 이렇게 되면 P 값을 구했는데 여기다 100을 곱하기 하라. 그러면은 이렇게 20을 또 마저 더 곱하기 하는 거죠. 그럼 정답. 그래서 100P는 그럼 얼마? 60입니다. 라고 구해가면 되는 내용 항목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문제 자체에서 조건부 확률의 사실, 여성이었다는 전제 조건 하에 마라톤 완주했을 확률, 이런 부분들, 이 부분만 좀 정확하게 좀 잘 살펴가면 더 무난히 풀이 되겠습니다. 문제 좀 정확하게 잘 읽어야 된다는 사실, 조건부 확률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항목에 해당하죠. 그래서 이제 판단 자체가 이제 조건부 확률이냐 아니냐 부분들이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해가는 거니까요. 문제 좀 정확하게 잘 읽으면서 조건부 확률 판단해가는 과정 연습 충분히 잘 하시기 바랍니다.
26번 자연계 문제 살펴봅니다. 어느 도시의 중앙공원을 이용한 경험이 있는 주민의 비율을 알아보기 위하여 N명을 추출해가지고 조사했더니 80%가 이용한 경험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가지고 경험 있는 주민에 대한 95% 신뢰 구간을 좀 열심히 구한 거죠. 그랬더니 비율이 이렇게 되었다. 알겠습니다. N이 좀 어떻게 되냐 물어봤는데요. 이제 모 비율을 좀 구하게 되게 되면 표본 비율에다가 Z 루트 n분의 P hat Q 이렇게 좀 구해가면 되는 거죠. 또 이제 우리가 구한 표본 비율에다가, 아이고, 이쪽은 이제 좌측은 이제 빼기가 되겠죠. 빼기 Z 루트 n분의 P hat Q hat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율을 좀 구한 것이 이렇게 좀 나왔는데, 여기 아이고 구간 길이를 구해달라 이런 뜻은 뭐 빼기를 하게 되면 두 배의 z에다가 루트 n분의 p hat q hat 된다 이런 항목이 처리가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런 결과가 좀 나와 있는데 그러면 열심히 좀 계산해 주고 하면 되겠습니다. 두 배 해주고요. 신뢰도가 이제 95%다. 95% 이제 1.96을 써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1.96 곱하기 루트 n을 좀 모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10분의 80%라고 했죠. 10분의 8, 그 다음에 이제 10분의 2 이런 형태로 좀 계산해 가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0.098이다. 좀 이렇게 좀 처리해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laughs> 되시죠? 이제 1.96이 사실은 2 곱하기 있는 상태에서 1.96이 0.98 곱하기 2 해주면 1.96이 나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면 되겠고, 이 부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100이니까 10으로 풀리고 16이니까 4로 풀려가면 되겠고, 루트 n은 오른쪽에 좀 곱하면 되겠죠. 곱하기 0.098 이렇게 처리해가면 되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10분의 0.98이 0.098이니까 이렇게 좀 소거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루트 n이 16 이렇게 처리되고, 그러면 16제곱 이렇게 처리되면은, 이거 그럼 2의 8제곱이니까요. 그러면 256 되는 겁니까? 그래서 n은 256이다 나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뭐 신뢰 구간을 구해가는 건 뭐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식에 해당하는 이 부분들이 얼마나 학습이 됐냐 이거 싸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평균일 때는 이렇게 좀 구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x바 더하기 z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처리되겠고, 뭐 비율일 때는 이제 이런 형태로 좀 표시된다는 거 됐습니까? 이런 부분들 비율일 때 하고 뭐 평균 가르쳐 줄 때 하고 각각 표시해가는 부분들 정확하게 학습돼 있으면 큰 무리 없이 풀이 가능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뭐 어찌 생각하면 뭐 공식 하나 기억하면 다 돼요 라는 그런 문제 패턴이니까 자신감을 갖고 확실하게 좀 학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살펴볼 문항은 27번 인문계 문제가 되겠고 2014년 수능 확통 문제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1부터 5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혀있는 5개의 서랍이 있습니다. 5개의 서랍 중 2개를 좀 배정해 주려고 하는데 배정된 서랍에 있는 적혀있는 수준 작은 숫자를 확률변수 x라고 하겠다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평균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표를 좀 이제 만들어가면 되겠죠. 확률 분포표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작은 숫자니까 1, 2, 3, 4까지 되겠죠. 두 개를 선택하는데 뭐 5가 제일 작은 숫자일 수는 없으니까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좀 선택한다 이렇게 하니까 10가지가 되겠죠. 전체는 뭐 10가지 되겠고, 작은 숫자가 이제 4일 때는 4, 5 이렇게 선택하니까 한 가지, 3 선택할 때는 4, 5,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이런 형태로 보면 가볍게 좀 확률 분포표가 좀 만들어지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뭐 우리가 이제 기대값을 구해가면 되겠죠. 10분의 처리해서 변수하고 확률 좀 곱하게 되니까 4, 그 다음엔 6, 그 다음에 또 6, 그 다음에 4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10분의 20 처리돼서 평균이 2입니다라고 구해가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이때 10배 해서 구해달라 이런 얘기는 이건 뭐 변수 변환 중에서도 뭐 간단한 그런 형태니까 10 곱하기 expectation x 이렇게 처리되는 거니까 20입니다 라고 해서 답을 구해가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자, 막 표 만드는 부분들 조금 집중하고 그 다음에 표 만든 다음에 확률 분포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평균, 그 다음 분산 이 구해가는 과정이 뭐 가장 기본적인 학습에 해당하는 그런 항목이니까요. 우리는 이 정도는 충분히 좀 연습을 통해서 확실하게 좀 잘 학습해놔야 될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27번 잘 이해되셨습니까? 마지막 문제였는데요. 정확하게 좀 잘 풀었으면 좋겠고요. 다른 문제들도 좀 연습을 통해서 실력 쌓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2014년 수능 확통 기출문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즐거운 수학의 김락환이었습니다.